공동체와 인성. 개인과 공동체의 관계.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라는 정의에서 보듯이 인간은 혼자서 살 수 없는 존재이다. 인간이 공동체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혼자서 살아가는 존재라면 인성을 강조할 필요 없이 본능대로 살아가면 될 것이다. 하지만 인간은 공동체를 떠나서는 살 수 없으며 그 속에서 살아가야만 하므로 공동체를 의식하고 영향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인간은 태어남과 동시에 공동체와는 불가분의 관계를 맺으면서 서로 떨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된다. 인간은 독자적인 개인이면서 소속된 공동체의 일원이다. 동시에 개인이라는 구성원이 없는 공동체는 생각할 수 없다. 이처럼 개인으로 사는 삶을 영위하는 한편 가족, 지역 공동체, 국가와 같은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살면서 진정한 인간다움을 실현하고 있다. 장자크 루소는 사회 계약론에서 자연 상태에 있는 인간은 사회 계약을 통해 사회와 국가를 형성하고 시민적 신분을 갖게 된다. 사람들은 계약을 통해 모두를 평등하게 대하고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조직체로서 국가를 구성한다. 주권은 사회의 모든 구성원이 가지는 보편적 의지로서 공공선을 실현하는 국가 의지인 일반 의지의 행사이므로 결코 양도될 수 없다 라고 했다. 개인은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공동체가 작동되는 메커니즘을 학습하고 활동하면서도 개별적 독자성과 창의성을 가지고 공동체의 원리를 창조하는 이중적 속성을 지니고 있다. 따라서 개인은 다른 구성원들과 상호 조화 속에서 공동체 발전을 위해 이바지해야 하며, 공동체는 개인 간의 갈등을 최대한 억제해 공동의 발전을 끌어낼 수 있는 구심점이 되어야 한다. 공동체의 발전이 개인의 발전과 병행되어야 하며, 개인 발전의 총합이 공동체 발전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원리가 작동되어야 한다. 개인과 공동체, 어디가 우선인가? 개인과 공동체의 관계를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느냐 하는 것은 어려운 문제다. 지나치게 개인을 중시하는 관점은 공동체의 혼란을 일으킬 수 있고, 공동체를 중시하는 관점은 개인의 희생이나 손해를 감수하게 하는 단점이 있다. 개인보다 공동체를 우선하는 관점에는 개인과 사회의 관계를 단순히 부분과 전체의 관계로 파악하는 근대 자연과학의 패러다임인 기계론적 세계관이 바탕을 이루고 있다. 이 관점은 개인은 공동체를 이루는 단순한 부분, 즉 공동체라는 전체에 필요한 기계의 부품과 같은 요소에 불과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공동체의 원리에 의해 개인은 언제든지 구속되어 희생될 수 있다는 논리가 성립된다. 공동체보다 개인을 우선하는 관점에는 중세사회의 붕괴와 더불어 발생한 개인주의가 바탕을 이루고 있다.
이 관점은 공동체는 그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개인의 집합체로 그 구성원인 개인의 독자성을 최대한 보장한 상태에서 개인이 최대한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 때 공동체도 발전할 수 있다고 본다. 그러나 개인의 도덕성이 이기심을 억제하지 못하는 상태에서는 필연적으로 개인 간의 갈등이 분출되어 공동체의 혼란을 일으키는 것을 막을 수 없다. 개인이 지나치게 자유와 권리를 추구하여 공동체에 피해를 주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또한 공동체는 개인에게 부당한 요구를 하거나 자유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지나친 개인주의나 이기주의는 문제가 있지만 공익만을 앞세우는 것도 위험하다. 개인과 공동체가 갈등 상황에 놓인다면 대화와 타협을 통해 해결해야 한다. 개인은 공동체의 발전이 개인의 발전과 행복으로 이어짐을 인식하고 공동체를 위해 일정 부분 양보해야 하며, 공동체도 공동체의 궁극적인 목적이 구성원 개개인의 행복임을 인식하고 그에 따른 자세를 취해야 한다. 개인과 공동체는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아니라 개인선과 공동선이 조화를 이루도록 해야 한다. 개인들이 공동체 내에서 공정한 규칙에 따라 저마다의 능력을 발휘할 때 공동체도 함께 발전하는 것이다. 이처럼 공동체가 발전해야 구성원인 개인도 더 자유롭고 행복해질 수 있다. 이처럼 개인과 공동체는 서로 의존하면서 돕고 조화를 이룰 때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다. 공동체에서 개인의 자세와 역할. 공동체라는 틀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개인의 삶은 유지되지 않는다. 개인의 오만한 태도는 공동체의 통일성을 무너뜨리는 요소이므로 공동체는 내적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해 통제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개인을 통제한다. 개인은 이런 통제를 수용하여 타인과의 관계를 맺고 공동체를 유지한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신이 공동체에 속해 있지 않을 때 실존적 불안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그래서 인간은 자기가 속한 공동체의 보편적 존재로 인정받기 위하여 질서를 유지하는 통제 메커니즘을 존중하면서 맞추어 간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므로 공동체를 의식하고 공동체와의 관계를 형성하면서 살아가야 하지만 공동체를 지나치게 의식하여 자기 존재에 대한 인식이 없어진다면 그 삶은 무의미하다. 그러므로 공동체와의 건전한 관계를 형성하면서 자아 정체성을 가진 행동을 해야 한다. 이것이 개인과 공동체가 모두 행복한 바람직한 관계이다. 인간은 오랜 역사를 거치면서 언제나 개인으로서가 아닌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존재해왔다. 과거 어느 시대를 살펴보더라도 인간이 공동체라고 하는 집단을 형성하고 그 속에서 안정과 행복을 추구하며 삶을 영위해왔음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개인에게 안정감과 행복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공동체의 기능을 가능하게 하는 요인은 무엇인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모든 공동체에는 나름의 도덕적 덕목과 그것이 강제화된 규범과 제도가 존재하기 마련이다. 이러한 도덕, 규범 체계는 각 공동체의 고유한 환경과 맥락에 따라 차이를 보이기도 하지만 그 내용 면에서 정의로움이나 성실, 정직과 같은 덕목을 공통으로 요구한다. 공동체에 이러한 보편적인 도덕규범 체계가 있고 구성원이 이를 준수하기 때문에 개개인의 인간다운 삶이 가능하고 공동체가 안정되고 발전해 나갈 수 있다. 실천하기 공동체에 이바지하겠다는 사명감과 공익정신을 가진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해결을 위해 노력한다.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서로 돕고 협력하는 자세를 가진다. 공동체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주인 의식을 가진다. 개별선과 공동선의 조화를 이루는 행동을 한다. 내가 추구하는 자유와 권리가 공동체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한다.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을 충분히 생각하면서 행동한다. 공동체가 도덕적이고 정의로운 방향으로 발전해 갈 수 있도록 노력한다. 생각하기 개인과 공동체는 어떤 관계인가? 개인 이익과 공익과의 관계에 대하여 생각해보자. 사회계약론 1762, 장 자크 루소 1712에서 1778. 스위스에서 태어난 프랑스의 사회계약론자 직접 민주주의자, 공화주의자, 계몽주의 철학자. 근대 철학, 교육, 정치사상 등의 뛰어난 업적을 남겼다. 사회계약론 에밀 등의 저서가 있다.